자, 정적분에서 역함수가 관련된 정적분 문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정적분이 있고 역함수라는 단어가 있으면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일 번 그래프를 꼼꼼히 그려야 돼.
네. 네.
알겠지?
네.
이게 제일 메인이야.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역함수일 때에 대한 걸 좀 알아야 되는데, 삭제하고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역함수이면은 에프지엑스는 x야 또는 지에프엑스는 x야. 이게 지금 메인이야. 이 두 가지 상황이 역함수 관계니까 성립을 하는 거고, 지금 f는 F, 여기 이런, 이런 문제에서는 에프영이랑 에프일을 미리 구해놔야 돼.
네.
에프영. 자, 에프영은 일이고 에프일은 이겠지.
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여기다가 g를 이렇게 씌웠을 때, 그리고 이것도 써야 되니까 잠깐만. 자, 이렇게 하나 써놓고 에프영이 일이면은 여기다가 이제 g를 이렇게 씌우면은 f랑 g가 이렇게 없어지면서 영만 남아서 지일은 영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이는 일이 나오는 거야.
네. 어.
자, 이렇게 되겠지?
네.
이걸 좀 찾아놓고 가야 돼.
네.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x 저기 있으니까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플러스 일이라는 게 있으니까 좀 꼼꼼히 그려야 된다고 했잖아. 자, 그러면은 영 콤마 영을 지나는 거 확실히 알았고, 아, 영 콤마 일이지? 이거 아니야. 영 콤마 일 여기 지나지?
네.
그 다음에 일을 넣었을 때 이를 지나니까 여기를 명확하게 지나. 그러면은 대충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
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 자, 여기 이쪽은 안 그릴게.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그 다음에 y는 x 그래프는 이렇게 잘 그려놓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 콤마 이 여기잖아.
네.
이 콤마 이.
네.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실제로 내가 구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이 함수 에프엑스에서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이니까 이 넓이를 의미를 해.
이 넓이를 의미를 하는 거야.
네.
형태가. 그 다음에 지 일이랑 지 이잖아.
네.
적분을 했을 때. 근데 여기서 역함수를 하면은 y는 x에서 대칭을 하니까 여기 점이 찍히는 거고 일 콤마 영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이 콤마 일이지? 여기 찍히겠지? 그래서 y는 x에 대칭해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지. 그래서 이게 g라는 함수의 역함수니까, 역함수라는 것은 에프엑스를 y는 x에 대칭하는 그래프니까.
네.
그러면은 g라는 함수를 일에서 이까지, 일에서 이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이걸 의미해. 이만큼을. 그러면 얘네 이 함수랑 이 함수랑 생긴 게 똑같기 때문에 대칭인 상황으로 이 넓이를 여기다가 딱 오려 붙이면은 이런 넓이가 되겠지.
네.
이런 넓이가 되겠지. 얘는 일이랑 여기가 이기 때문에 넓이는 이가 되는 거야.
음.
됐어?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지 않으면은 문제가 잘 안 보여. 그래서 그래프를 꼼꼼히 그려서 풀어야 돼.
네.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옆에 거 가자. 자, 그 다음에 어떤 걸 하지? 이거 한번 해볼게. 팔백이십팔 번.
네.
자, 얘도 역함수 해야 되지. 지금 루트를 적분하는 거 안 배웠잖아.
네. 네.
됐어?
네.
자, 그러면은 F부터 에프 삼은 뭐야? 영이지.
네.
에프 십이는 뭐야?
삼.
삼이지.
네.
자, 이것부터 정확히 그릴 거야. 하나, 둘, 셋 찍고, 그 다음에 십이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쯤 잡아야 되겠네. 어쩔 수 없이. 그럼 이렇게 되겠네.
네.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러면은 요거는 삼에서 십이까지니까 결론적으로는 여기를 의미해.
네.
그지?
네.
그 다음 여기서는 지 영은 삼이고 지 삼은 십이지? 자, y는 x, y는 x를 이렇게 잘 그리고, 됐어?
네.
지 영 콤마 삼이니까 여기가 삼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 부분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대칭해서 G, G 씌운 거야. 자, G, G 씌우면은 여기서 그 없어지잖아. 역함수는.
아,
음, 외워야 돼.
네.
그래가지고 지 삼은 십이니까 지 삼이 어딘가 십이가 이렇게 있겠네. 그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그럼 얘는 그림을 이걸 나타낸다고. 이거.
네.
그럼 여기 띄워 붙이면 되겠네. 하필 똑같은 문제를 해버렸네. 다른 문제가 분명히 있는데.
자, 이 문제 하자. 자, 에프엑스는 x제곱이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릴 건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그려야 돼.
네.
자, 근데 역함수랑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원래 함수랑 역함수 y는 x랑으로 풀 거야. 자, 그러면 x제곱이랑 x제곱은 영, 영이랑 일, 일을 지나는 함수거든?
네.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야. 근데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네.
그러면 내가 이거 한쪽만 계산을 할 거고 여기다가 곱하기 이를 하면은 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나오겠지. 이렇게 생기네.
네.
됐지? 응. 그럼 한쪽만 구할 거니까 결국에는 y는 x와 y는 x제곱과의 근에서 근까지니까 육분의 일의 삼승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 차 함수랑 y는 x랑 해서 근에서 근까지니까.
네.
됐지? 그러면은 육분의 일이란 넓이에다가 이 곱하니까 삼분의 일이 되는 거야.
어, 네.
됐지?